이번 레이드는 어둠의 레기오로스 템레벨 삼백십, 최소 삼백십은 돼야 되고 딜이 바뀌려면 삼백십오는 돼야 되는 던전입니다. 제 현재 레벨은 삼백십육이고, 아 이거 실수했네. 이거 두 개 꼈어야 되는데 이 두 개를 끼면은 지금 그 이 세트 효과가 적용이 돼서 좀 더 좋게 플레이할 수 있는데 셋업 효과를 생각을 못했네요. 자, 이 번 부캐는 아직은 생각이 없어요. 서머너 키우면 키울 것 같긴 한데, 음... 일단은 이미 첫 클을 해봤고요. 한 육 분인가 칠 분 정도 남기고 깼어요. 신호탄을 쓰긴 했지만 포션류는 거의 안 쓰고 깨서 이번에는 신호탄 안 쓰고 깨기로 했는데 한 분이 벌써 빈사 상태에 도달했네. 저게 좀 기다려야 되는데 혼자 가서 싸우면은 좀 맞을 확률이 높거든요. 광역기 피해주고. 어? 첫 판은 거의 안 맞았는데 이번 판은 좀 맞네요. 이게 제가 녹화하려고 화면을 키우다 보니까 어색한 면이 조금 있습니다. 변명을 하자면. 각성기를 뽑기에는 지금 좀 애매하고 버프가 없어서. 줘봐, 각이 엄청 넓어 이게. 일단 이놈 패턴은 돌진 방금 나온 거, 그 다음에 백대시 하면서 저렇게 브레스 쏘는 거. 저 브레스가 되게 각이 높아요. 그리고 이런 광역기는 엉덩이에 붙어있으면 안 맞습니다.
그 다음에 이 평타. 돌면서 쓰는 평타 있고, 이번에 쓸만하다. 아, 크리 안 터지네. 금강성공도 안 켰었고 크리도 안 터졌는데. 깜장색 루메. 틀린 말은 아닌데 어... 루메로스보다는 좀 더 얌전해요. 루메로스보다는 조금 더 얌전하고, 빙결은 루메로스보다 조금 더 이렇게 방정 맞고. 오.
아크라시움 어디서 얻어야 됩니까?
아, 아크라시움은 그 에포나에 의뢰를 하시면 에포나의 주머니를 주잖아요. 거기서 랜덤으로 드랍이 될 때 있고, 그리고 이제 카, 이벤트 카오스 던전 도시면은 하나 주고요. 그 다음에 각 섬마다 보라색 퀘스트들 있잖아요. 그 깨다 보면은 아크라시움 주는 것들이 있습니다. 그 정도? 그 외에는 사실 아크라시움 얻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 다음에 그 로스트아크 샵 들어가시면은 마리의 비밀 상점이라고 있잖아요. 이 마리의 비밀 상점에서 간혹가다 아크라시움을 하나씩 팝니다. 이십오 크리스탈에. 어? 오지게 도망가네. 이 정도면 답변이 되었나요? 후원 감사합니다. <laughs> 다급함의 움직임. 아, 이거 생각 못했다. 괜찮아, 괜찮아. 피 널널해.
아, 더럽게 힘드네. 콤보를 더 빨리 넣어야 이게 공버프를 활용할 수가 있는데 손이 느려서 씨. 다음은 삼 단계 활용하자. 고블린의 섬은 잘 모르겠어요. 아, 먹혔다. 괜찮긴 한데. 어, 야, 이 왜 클릭이 안 되냐? 아, 이거 땅이 클릭이 안 돼, 뭐 때문에. <laughs> 이럴 때가 좀 있습니다. 땅이 클릭이 안 될 때. 빠지시고. 버프가 없어. 아쉬운 대로 그냥 쓰자. 심장 소리 들리면 거슬리니까 포션 먹고요. 아, 딜 너무 안 박힌다 근데.
아, 이걸로도 각이 안 벌려졌다. 어? 아이고, 도망가네. 음... 저 치명 낮아요 지금. 백삼십사? 되게 낮습니다. 조화셋이라도 낀 상태면은 괜찮은데 조화셋도 지금 한 피스가 조화셋이 아니라서 조금 애매해요. 아, 피할 스킬이 없네. 아, 리셋. 얘 왜 여기서 뛰어왔지 근데? 조심. 이번 판은 평타에는 잘 안 맞았는데 브레스에 많이 맞았네. 어디서 떠냐? 아, 위쪽. 브레스 조심. <laughs> 평타딜. 채집으로 물약 만들려면 그 버섯 필요해요. 버섯.
자, 빠져주고 광역기 있으니까. 그러기 걸려라 이제. 오케이, 나만 죽은 거 아니고. <laughs> 그러기 걸릴 때 됐는데. 가자. 아, 크리 끝까지 안 터지네. 방금 크리 터졌으면 데미지 팔만 나왔을 텐데 버프 받고도 크리가 안 터지네요. 죽을 때 됐는데? 오케이. 자, 상대적으로 좀 쉽게 잡았죠? 첫 판에는 아예 안 죽었었는데 이번 판은 죽긴 죽었습니다. 자, 영혼수확 반지! 오케이, 반지 하나 떴고 룬상자도 나쁘지 않고요. 반지 제발 좋은 거, 좋은 거. 나 반지가 지금 삼백 제짜리인데 삼연마, 일연마. 그럼 그렇지. 아직 하나 남았어. 첫 클 보상을 일부러 안 깠거든요. 녹화를 안 하고 있어가지고 이젠 녹화하고 있으니까 첫 클 보상을 깝시다. 첫 클리어 보상이 지금 나오면 좋은 거 목걸이. 목걸이! 목걸! 전설! 응, 없어. 아무것도 없죠. 반지나 껴주자. 자, 삼백십팔 렙.
필요 없는 거 자꾸 주냐? 음... 네, 오늘은 오전에 왔습니다. 뭐 이렇게 해서 그 해봤고요. 이제는 조화셋 껴도 되지 않나? 어, 이래도 돼. 잠시만, 잠시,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조화셋을 끼고 돌아보겠습니다. 이번엔 다음 판은. 아이고, 여기까지.